안녕하세요. 루피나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의 병을 조금씩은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솔로 16기 사람들에게서 많은 유형의 성격을 보게 됩니다. 깃털처럼 가벼운 성격 광수 영자, 허세와 폼생폼사 영수 영철, 차분하고 똑똑한 정숙 영식 영호, 대부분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범주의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조금 특이한 한 사람이 정신과적으로 좀 봐야 할 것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영숙입니다. 나르시시스트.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말로 자기애성 인격장애라고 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 주로 나를 사랑하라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긴 하는데 너무 나만 사랑하는 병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방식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남을 존중해야 나도 존중받는다 라든지, 남의 말에 공감해줘야 나도 공감받을 수 있다 라든지, 이런 바른 가치관을 말해주는 사람들이 주위에 없었다는 거죠. 남을 깎아내려야 본인이 우월해 보이고, 남들이 자기에 대해서 비판하면 저것들이 나를 부러워하거나 질투하는 거다 라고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타인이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되면 마구 무시하고 공감을 못하는 성격을 보인다고 합니다. 나의 힘든 일은 내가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을 겪고 살았던 사람이고, 남의 힘들었던 일은 들어주려고 하지도 않고 공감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쉽게 보면 자존감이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는 항상 부족한 사람이라는 열등감이 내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 현실은 너무 보잘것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를 방어하는 기제가 발동하여 자기만을 위한 성격이 된다고 합니다. 나는 대단하다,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과 한없이 약한 모습 두 가지가 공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칭찬해주면 한없이 좋아하고 약간 무시당하는 듯한 느낌이 들면 하염없이 가라앉는 성격입니다.
열등감이 본질인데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망상으로 덮은 상태라 그 상태가 깨지면 견딜 수가 없어 한다고 합니다. 모든 주위 사람들은 나를 위해 존재해야 하고 남을 공격하거나 지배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사회적 인맥과 허세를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과 친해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물론 자기 어필 시대이긴 하지만 타인을 이용하거나 착취하고 무시하고 자기애가 병적이라 타인에게 관심과 공감 없이 외모에 집착하거나 사회적 지위, 부와 명예 이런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자기 생각이 다 맞고 세상에 본인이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신과 치료 그런 건 생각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타인과 진정한 교류와 자신을 돌아보는 자기 성찰이 필요한데 이런 사람들은 어울리다 보면 질리게 됩니다. 착취하거나 이용하기 위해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게 목적이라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그때그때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나와 혹은 주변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조금씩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나는 솔로 16기에서 영숙, 영자, 영철 이 세 사람이 이런 성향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영숙으로부터 억울한 상황에 괴로워하는 광수에게 다가와서 상철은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행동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행동과 말들은 다 맞는 말이고 본인을 탓해야 한다. 이런 말들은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나르시스트를 대변하는 말을 하는 주위 사람들을 조력자라고 합니다. 가해자와의 관계에서 이득을 보는 측면이 있거나 나르시스트의 위험성을 모르기 때문에 핑곗거리를 제공하고 지속적으로 합리화시켜줍니다. 피해자가 고통을 호소하면 그건 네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야 하고 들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위험한 조력자들의 유형은 댓글에 고정해 놓겠습니다. 이런 조력자들이 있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들은 더욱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